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 절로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이십 절로 이십사 절 제가 올, 어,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어, 복된 사람, 어, 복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어, 오직 성령의 어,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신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 옛 구습을 어, 쫓아가지 말고 세상적인 거 쫓아가지 말고 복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복된 사람은 첫 번째로 우리는 어, 옛 사람을 벗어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옛 사람을 벗어버려야 되는데 사 장 어, 십칠 절로도 보면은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너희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한대요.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야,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할, 행함같이 행하지 마라. 너희는 예수의 자녀들 아니냐. 이방인들처럼 그 마음이 행하, 허, 그 허망한 것을 쫓다가 어때요? 총명이 어두워져 버린대요. 세상 것들을 쫓다 보면 총명이 어두워진다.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버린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복을 주셨어요. 복된 성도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한다고요? 이방인들처럼 허망한 것들만 쫓다 보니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가 버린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 복된 사람은 첫 번째는 성도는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된다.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된다. 오늘 읽었던 이십이 절에 뭐라 그래요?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옛사람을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차피 한번 죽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뭐라고 돼 있어요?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랬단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복된 자로 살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처럼 허, 허망한 것, 세상 것 쫓지 말라는 거예요. 쫓지 마. 너들의 총명이 어두워져 버리고, 어, 그, 너들의 마음속에 무지함이 들어가서 하나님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고 하나님의 생명에서조차도 너희들은 떠나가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이십이 절에 있는 것처럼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려라. 제발. 이제는 너희들이 말로는 마지막 때라고 하면서 너희는 어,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늘 염려 속에 돈이 있네 없네, 그렇게 살아가죠. 근데 제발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국은 죄와 사망의 결국에서는 우리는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복된 사람 어때요? 하나님께서 어때요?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다 했어요. 마가복음의 구 장 사십칠 절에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뺏어버려라. 빼어버리래요. 눈 하나가 범죄하면 빼버리래요. 한 눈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지러 가는 것보다 낫다는 건데, 그러면 지옥은 어떤 지옥입니까? 마가복음 구 장 사십팔 절에도 보면 거기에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사람마다 불로서 소금치듯 함을 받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 하나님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버리면 이런 자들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되는데 유혹의 욕심을 따라 사는 거, 유혹의 욕심 따라 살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 오늘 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오시면, 오늘 밤 당신들의 생명이 끝나면 그때는 어떻게 하실랍니까? 우리는 그래서 벗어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유혹이라는, 유혹의 욕심이란 인간이 자신의 뜻대로 사는 것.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죄를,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랬어요. 우리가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가 우리 자신의 중심이 돼서 살고 있어요. 내가 주인공인 거예요. 내가 주인인 거예요. 우리의 생명의 주인은 여호와 하나님, 오직 예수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모른다는 거예요. 내가 내 주인 삼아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거예요. 선데이 성도들처럼 주일 되면 와서 앉아있고, 하나님은 내 평, 평일에는 하나님이 내 사-, 생각에도 없어요. 내 삶 속에도 없어요. 단지 내 생각 속에서, 내 생각 속에서 또 한 주간을 지나고 주일날 와서 아버지 잘못했습니다. 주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살아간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는 거는 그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범하지 않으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영생의 복을 받으라는 겁니다. 영생의 복, 천국을 받-, 가기를 위해서 우리는 열심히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우리 자신의 중심이 돼서 살면서 사무엘상 십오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 말씀보다 자신의 뜻대로 행한 사울 왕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잖아요. 자신의 뜻대로 사는 옛 사람을 심판받고 모두는 멸망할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자신의 뜻을 죽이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아멘. 우리는 나의 생각을 버리고 나의 뜻을 버리고 살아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입술로는 예수를 사랑하고 입술로는 예수를 믿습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건 그런 삶이 아니에요. 나를 전부 드리는 삶, 비움, 나를 비운다는 거예요. 나를 비우라는 것입니다. 무슨 생각이 그렇게 많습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을 통해서 만들어진 게 뭐가 있습니까? 잘 생각하십시오. 그 걸음을 아무리 내가 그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움직이는 건 누구라고요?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당신네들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아니라, 아무리 그 그럴싸하게 내가 얼마를 모으고 뭘 투자를 하고 한다 할지라도 그 응답은 여호와 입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는 어느 정도 죽 먹을 때가 아니라 지금은 딱딱한 음식 먹을 청년이다 이 말이에요. 청년이면 청년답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른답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멸망해가는 사람들처럼 살지 말고 내, 나를 죽이라는 거예요. 나를 죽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둘째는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으려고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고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이십이 절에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려라. 언제까지 그 세상적인 더럽고 추악한 그 악한 거기에서 살아갈 거냐 이 말입니다. 우리는 악함 속에 살아가고 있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의 성도라고 인쳤고 구원받은 자라고 하나님께서 칭하여 주셨다면 우리는 세상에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으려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로마서 육 장 육 절에 범죄한 인간들은 하나님의 뜻을 떠나 이렇게 어? 종노릇 하면서 하나님의 제 종노릇 하면서 살아가잖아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의인이다 해줬다고 정말 의인 같은 척 하는데 의인입니까? 의인이십니까? 그러면 의인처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죄에서 우리는 사로잡혀서 어, 사모하고 선보다 악을 행하고자 하는 구습으로 결국은 우리는 망합니다. 결국은 망해요. 왜 망해요? 옛사람이 쫓는 구습을 바로 죄악된 행위를 말하거든. 옛사람을 쫓는 것은 뭐예요? 죄를 사모하고 선보다 악을 행하고자 하는 구습으로 결국은 어때? 우리는 사망하는데 그것에 물들여 있고 길들여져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주를 고백하는, 고백하는 자는 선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자신의 생각대로 살고자 하는 마음과 죄를 사모하는 마음을 버려라는 거예요. 버려. 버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사모하고 사십니까? 천국을 사모하십니까? 영생을 사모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나 때문에 십자가에서 몸을 찢기고 어? 등에 갈쿠리를 끓여서 살점이 떨어져 나오는 그 아픔을 여러분들은 얼마나 생각하고 살아가시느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말티아 죄의 관역에서 이제는 우리는 벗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나침반으로 삼아라 이 말입니다. 두 번째는 성도는 심령이 새로워져야 된다. 마음이 깨끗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심령이 맑고 깨끗해야 됩니다. 새 사람을 입고 다닌다는 것은 외형적인 것이 아니라 근본적인 변혁을 의미하는 거예요. 변화라는 거예요. 혁신을 주라는 거예요. 변화되는 거. 그래서 새 사람을 입기 위해서는 먼저 심령이 새로워져야 되는데 심령이 변화되지 못한 자는 다시 죄악된 옛사람으로 돌아와 버린다 이 말이에요. 아무리 방언을 하고 성령 충만하고 예수님을 만났다고 천국과 지옥을 보고 왔다 했지라도 내가 세속된 삶을 살다 보면 세상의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지 못하면 결국은 다시 개가 토한 것을 다시 먹는 삶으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도 예수께서 니고데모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어때요? 거듭난 심령을 의미하는데 나지 아니하면 천국에 갈 수 없다 그러죠. 그러면 사람은 연약해서 그 결심이 흔들리기 쉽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거듭난 심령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기 때문에 언제나 견고하게 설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믿는 자들이 아무리 내가 불 받았네, 성령 받았네, 예수 이름으로 구원받았네 할지라도 참 하나님의, 참 예수님의 성령을 받지 아니한 자는 결국은 개가 토한 그것을 다시 주워먹고 돼지가 깨끗이 아무리 우물, 그 돼지 막을 씻어놔도 그 똥을 싸서 뒤집는 거하고 뒹굴는 거하고 똑같은 삶을 또다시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두렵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모습을 거울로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심령은 지금 어떤 심령에 와 있는지, 거듭나셨습니까? 깨끗해지셨습니까? 구원받으셨습니까? 여러분들은 이제는 정말 마지막 때에 내가 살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내가 살아야 가정이 살고, 내가 살아야 교회가 살고, 내가 살아야 자녀들이 사는 것입니다. 나는 변화되지 않으면서 누구가 변화되기를 원하십니까? 누가 변화되어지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연약해서 흔들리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견고하게 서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역사를 통해서 거듭난 심령, 그 심령은 성교, 성도의 인도하심을 받기 때문에 절대로 흔들림이 없습니다. 어려운 환경이 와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우리는 항상 성령의 역사하심을 기대하고 심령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새 사람을 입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의와 진리의 띠를 띠고 거룩의 연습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새 사람을 입는다는 것은 앞서 말한 바와 같이 심령의 변화로부터 출발해서 삶이 변화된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봐볼까요? 전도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백성으로 삼으심은 구원 공동체를 만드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어때요? 드러나기, 드러내기 위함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이다. 이 교회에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어, 사람이 만들어지기까지 생기를 불어넣어서 지금 이 자리에 있기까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그런 주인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하나님으로부터 지으심을 받아야 됩니다. 성도가 새 사람을 입기 위해서는 옛사람을 버려버리고 심령이 새로져야 합니다. 물론이고 거룩해야 합니다. 아무리 우리가 거룩한 척, 어? 점잖은 척 한다 할지라도 그 아 속에는 마귀 새끼 악으로 가득 차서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도둑질하고 그러고 사는 사람들이 믿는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가 새로, 새로워지기 위해서는 어때요? 옛사람을 버리고 심령이 새로워진다 하면 물론이고 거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더욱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존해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어요. 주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살 수 없어요. 주님은 우리가 피할 바위이시고 나를 돕는 자이십니다. 날마다 입술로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어요. 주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생명의 근원이십니다. 날마다 입술로 선포하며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 사람을 입기 원하는 자들은 그렇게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모든 일을 하나님은 주관하시고 또 섭리하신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새 사람을 입는 것은 약한 인간의 힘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로 통해서만이 얻어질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없이는 지금 얼렁뚱땅 하나님 믿는데 돈이 잘 벌리고 있어요. 아싸, 하나님 저 주일날 빼먹고 어, 성령 체험도 했고 뭐 방언도 했고, 근데 세상 일이 너무 바빠서 주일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너무 바빴습니다. 주일날 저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쉬죠. 하나님께서 어느 날 콧김으로라도 불어버리심을 여러분들은 깨닫기 바랍니다. 콧김으로라도 하나님은 불어버리십니다. 지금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들에게 매를 듭니다. 관심이 없는 자들에게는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택함받은 자들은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야 나와 함께 가자. 사랑하는 자야 나의 음성을 들어라. 나에게 나, 나는 너와 대화하고 싶다. 함께 가자. 함께 가자. 함께 하자. 너의 목소리가 듣고 싶다고 하나님은 그렇게 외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내 자녀들에게는 늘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버리운 자, 가라지들은 관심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다 택함 받으신 줄 아십니까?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교회 다닌다고 다 천국 가시, 가는 줄 아십니까? 교회 다닌다고 다 영생 받는 줄 아십니까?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낼 때 하나님이 먹을 거 입을 거 다 줬지만은 날마다 불평불만으로 결국은 일 세대가 다 죽고 가나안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그렇고 살았습니다. 여러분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우리가, 우리가 삶 속에서 죄의 유혹을 물리치고 새 생활을 할 수 있는 것도 우리를 위해 탄식하시며 기도하는 성령의 도우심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죄의 육신을 이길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조금만 주님을 생각하지 않으면 우리의 인생을 마귀가 틈타서 마귀의 노름에, 마귀의 움직임에 마귀가 가지고 노는 것도 모르고 마귀 속에 들어가서 짝짝꿍하면서 사는 인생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뭐라 그래요? 새 생활을 할 수 있어 우리의 삶 속에서 죄의 유혹을 물리치고 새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우리를 위해서 탄식하며 기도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탄식하며 기도하고 있답니다. 탄식하며 기도하고 있답니다. 가슴 안 아프십니까? 가슴 안 아프십니까? 그래도 그렇게 악하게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살겠습니까? 그래도 주의를 빼먹고 살겠습니까? 그래도 주의를 소홀히 지키겠습니까? 주의를 지키지 않는 자는 쳐 죽인다 하였습니다. 구원의 반열에서 빠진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왜 모르십니까? 성령님은 우리를 위해서 탄식하며 기도하시면서 우리를 돕고 계시는데 그 돕고 계심을 왜 모르십니까? 우리는 항상 기도와 말씀으로 자신을 견책하고 하나님께 맡길 때 성도는 새 사람의 모습을 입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언젠가 그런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생각을 조심하라. 생각이 말이 된다. 말을 조심하라. 말이 행동이 되고 행동을 조심하라. 행동이 습관이 된다. 습관을 조심하라. 습관이 운명이 된다. 우리에게 있는 나쁜 습관들을 끊어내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는 겁니다. 어떤 사람? 세상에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어? 날마다 세상 것 구하고 세상에 쌓기를 원하고 누구에게 물려주려고 합니까? 죽으라고 이래서 누구에게 물려주시려고 합니까? 자녀들요? 부자 삼 대가 안 간다고 그랬습니다. 아무리 부모가 안 먹고 안 쓰고 떨어진 옷 입어가며 모아둔들 삼 대가 가, 끝까지 못 간다고 했습니다. 그 보물을 어디에 쌓아요? 하늘에 쌓아라. 하늘에 쌓아라. 하늘에 쌓아라. 내가 천배로 만배로 흔들어 너희들에게 주시리라 하셨다 이 말입니다. 헌금 많이 하라는 소리입니까? 아니요. 세상 것 내 것 다 좋은 거 구한 거 다 다 쓰고 다 구해서 쓰고 다 사서 입고 찌끄레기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자가 하나님 앞에 무슨 복을 받으며 하늘의 복을 받으며 무슨 영생을 받으며 얻으며 무슨 구원을 받겠습니까? 하나님은 쓰레기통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 은행 가서 신권 바꿔서 단돈 만 원이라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정성이 있으십니까? 하나님 앞에 올 때 만나러 사람 만나러 갈 때 새 옷 입고 가는 것이 아니라 성전 나올 때 새 옷 입고 하나님 앞에 잘 보려고 나오는 그 마음의 기초는 있습니까? 그런 마음으로 여호와 하나님 성전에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날마다 우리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내가 알 수 없는 그런 아픔을, 내 아픔을 주님이 대신해서 탄식하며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거조차도 모르고 살아가고 있다 이 말입니다. 제가 지난주 한 주에 어떤 이야기를 들었냐. 사십 대 아버지가 반 미쳐서 돌아다니는 거예요. 어느 목사님을 찾아왔더랍니다. 찾아와서 반 미쳐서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열세 살 아들이 옥상에서 뛰어내려가서 자살을 했답니다. 왜 자살했느냐? 친구들하고 오락하다가 이십만 원을 빚을 졌답니다. 친구들한테. 근데 그 사십 대 아버지가 미쳐서 어? 반 도, 미쳐서 돌아다니면서 통장을 보여주더랍니다. 그 아버지 통장에는 이억 칠천만 원이라는 돈이 현금이 들어있더랍니다. 이 아버지가 가슴을 치고 가슴을 치고 또 땅을 치고 치면서 목사님 봐보십시오. 우리 아들은 이십만 원 때문에 자살을 했습니다. 나는 이렇게 현금 통장에 이런 돈이 있는데 이억 칠천이나 있는데 우리 아들은 이십만 원 때문에 자살했답니다. 그러면서 땅을 치고 울고 반 미쳐서 정신을 놓고 식음을 전폐하고 돌아다니는 아버지를 상담을 했다는 이야기를 제가 듣고, 우리 하나님 역시도 우리가 무엇을 원하는지 다 알고 계시는데 울고 짜고 세상에 매달려서 늙어가고 생명이, 생명이 꺼져가고 몸뚱아리가 병신되어가는 것을 알지도 못하고 일에 미쳐서 몸뚱아리가 망가지는 것도 모르고 그러고 사는 그런 사람들을 볼 때 이 말씀이 가슴이 얼마나 옵니까? 하나님을 우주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통장에 이억 칠천만 원이라는 돈을 놓고 이십만 원 때문에 아들을 잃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예수 하나님 역시도 우리의 일을 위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놓으셨는데 십자가에 달려 내놓기까지 하셨으면 우리가 원하는 거 하나님이 안 주시겠습니까? 왜 여러분들이 수고로, 여러분들의 머리로, 여러분들의 생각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십니까? 복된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주간도 여러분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의지하고 주님을 믿고 주님께 신뢰하고 주님을 인정하고 그렇게 살아내는 사랑하는 우리 충만한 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